교사용 수업 진행 멘트 예시. 대성가집의 비밀, 새색시의 지혜. 도입 10분. 여러분 혹시 귀신 나오는 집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그냥 무서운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걸까요? 오늘은 진짜 무서운 집에 시집간 한 용감한 새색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새색시 겁도 없고 엄청 지혜로웠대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 도대체 왜 그 집에만 가면 하루 만에? 자, 여러분이 명탐정이 된 마음으로 이야기 속 비밀을 함께 밝혀보자고요. 전개 20분. 이야기 영상 잘 봤죠? 어땠어요? 와, 진짜 소름 돋았죠? 그런데 그 새색시 정말 대단하지 않았어요? 겁내기는커녕 오히려 무슨 일이 있는지 내가 찾아내겠다는 자세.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자, 이제 우리 이야기 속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먼저 대성가집에서 무슨 일이 반복되고 있었죠? 그리고 그 집에 시집간 새색시는 어떤 계획을 세웠을까요? 밤에 깨어 있었던 이유, 담구멍을 막은 행동, 그게 바로 사건의 핵심이었어요. 자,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며 워크시트를 한번 작성해 봅시다. 정리 및 활동 10 내지 15분. 이제 여러분의 차례예요. 내가 만약 그 새색시였다면? 상상해보고 나만의 해결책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토론해 볼 시간. 자, 손들고 발표해 볼까요? 용기는 언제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작은 문제라도 그냥 넘기면 왜 안 될까요? 혹시 우리도 일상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친구와 싸운 일, 시험 준비가 잘 안 되는 이유, 방 청소를 안 해서 자꾸 물건을 못 찾는 일. 사실 다 우리 주변에 있는 물냉이 같은 문제일 수도 있어요. 마무리 5분. 자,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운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겁내지 않고 끝까지 지켜본 용기. 작은 문제라도 놓치지 않는 눈. 혼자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지혜로운 마음. 여러분도 어떤 상황에서든 용기 있게 그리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요. 자, 마지막 퀴즈 나갑니다. 이상한 일이 반복되던 대성가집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외치기. 오늘도 멋지게 수업 마친 여러분 정말 최고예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